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좀 깊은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살펴볼 자료는요, 누가복음 십사 장 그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대한 설교 발췌문이에요. 제목이 은혜는 소금이 아니라 맛이다. 피디에프 파일로 보내주신 바로 그 자료입니다. 아마 신앙생활 하시면서 음, 내가 정말 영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있나? 이런 고민들 하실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 자료를 접하셨을 수도 있겠네요. 이 자료가 좀 독특한 게 소금 그 자체보다는 소금이 내는 짠맛에 엄청 집중을 해요. 그리고 그 짠맛이 바로 예수님이다, 은혜다, 이렇게 풀어나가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걸 통해서 도대체 맛을 잃은 소금이란 게 뭘까? 어, 그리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정말 짠맛을 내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같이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네, 아주 흥미로운 관점이죠. 그 맛을 잃은 소금이라는 예수님의 비유, 이걸 중심으로 신앙인의 정체성이나 삶의 방식을 좀 새롭게 보게 만드는 자료인 것 같아요. 특히 그 짠맛의 근원이 뭐냐, 또 잃어버린 맛을 어떻게 회복할 수 있냐, 이 부분 설명이 저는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우리가 소금이다, 이걸 넘어서서 어, 어떤 맛을 내면서 살아야 하는가, 여기에 대해 좀 깊이 생각하게 만들더라고요.
맞아요. 그럼 그 핵심 질문부터 시작해 볼까요? 누가복음 십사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인데요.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딱 들으면 좀 궁금해지죠? 아니, 현실에서 순수한 소금은 짠맛을 잃지 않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왜 이런 비유를 쓰셨을까? 심지어 쓸데없어 내버려진다. 이건 음, 상당히 좀 세게 들리거든요. 이 비유가 우리한테 경고하는 게 대체 뭘까요?
그렇죠. 이게 어떤 물리적인 현상이라기보다는 영적인 상태에 대한 비유로 봐야겠죠. 이 자료에서는요, 소금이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그러니까 오늘날의 우리라고 명확하게 이야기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소금이라는 그 이름표 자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소금이 원래 가진 기능, 그 본질적인 기능 있잖아요. 세상을 좀 변화시키고 부패를 막는 그 짠맛, 그 영향력. 네. 만약에 그 기능을 잃어버리면 어, 신앙인으로서 존재 이유 자체가 좀 희미해지고 결국 쓸모없게 여겨질 수도 있다. 이런 강력한 경고인 셈이죠. 그리고 이 자료의 아주 핵심적인 주장은 이 짠맛의 근원이 다른 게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진 어떤 뭐 속성이나 노력이 아니라 예수님과의 그 연결, 거기서 비롯된다는 거죠.
아, 짠맛의 근원이 예수님 자신이다. 그 해석이 참 많은 걸 생각하게 하네요. 그러면 예수님이랑 늘 함께 다녔던 제자들이잖아요. 그분들은 어땠을까요? 예수님이 세상의 소금이다 이렇게 부르셨는데 자료를 보면 제자들이 그 짠맛을 제대로 못 냈던 순간들을 꽤 지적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자기들끼리 누가 더 높냐 이런 거 따지고 또 풍랑 앞에서는 무서워하고 예수님 마음을 깊이 헤아리지 못할 때도 많았고요. 결정적으로 겟세마네 동산에서는 기도해달라는 부탁에도 잠들어버리고 나중에는 십자가 앞에서 다 도망쳤잖아요. 자료는 이 모든 현상의 그 뿌리를 예수님과의 거리 문제로 진단하더라고요. 몸은 옆에 있었는데 마음의 거리가 멀었다는 거죠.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뜻일까요?
네, 여기서 말하는 거리는 그냥 단순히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다 이런 뜻은 아니고요. 예수님과의 관계의 깊이, 그러니까 뭐랄까 신뢰나 순종, 그리고 그분의 마음을 알려고 하는 그런 노력, 이런 것들이 부족했다는 걸 의미하는 거죠. 자료의 관점을 따라가 보면 주님과의 이 친밀한 연결이 약해지면 어쩔 수 없이 그 인간의 본성적인 연약함들 있잖아요. 두려움, 이기심, 불신 같은 거요. 이런 것들이 더 강하게 불쑥불쑥 튀어나오고 그 결과로 그리스도인이 가진 그 고유한 짠맛, 그 영향력은 희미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주목할 만한 점은 그렇다고 이들이 소금이라는 그 신분 자체를 잃어버린 건 아니라는 해석이에요. 제자들은 여전히 제자들이었죠. 하지만 예수님과의 관계, 그 마음의 거리에 따라서 짠맛의 강도가 달라졌다는 겁니다. 관계가 좀 멀어지면서 영향력을 잃어갔다. 이런 시각인데 이건 단순히 뭐 개인의 의지가 부족하다 이런 문제를 넘어서서 관계 자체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는 부분 같아요.
아, 관계의 깊이에 따라서 짠맛의 정도가 달라진다. 듣고 보니 그 말씀은 결국 우리 스스로는 짠맛을 만들어낼 수 없다는 의미처럼 들리네요. 아까 짠맛의 근원이 예수님이라고 하셨는데 자료는 이 부분을 정말 분명하게 말하더라고요. 예수님이야말로 짠맛 그 자체다. 모든 짠맛의 원천이다. 심지어 모든 것을 짜게 만드는 소금 용광로 같다. 이런 표현까지 써요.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도덕적인 노력이나 뭐 율법을 잘 지키는 것만으로는 절대 진짜 짠맛을 낼 수 없다. 이걸 강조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요. 자료에서 은혜를 소금 자체가 아니라 맛이라고 정의한 부분 있잖아요. 그건 어떤 의미를 더하는 걸까요? 이 관점이 왜 중요할까요?
네, 그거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우리가 보통 은혜 하면 그냥 값없이 받는 선물이나 자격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요. 이 자료는 그걸 우리가 세상에 발휘하는 영향력, 그러니까 맛으로 다시 정의를 하는 거예요. 이 관점이 왜 중요하냐면 결국 우리가 소금이라고 불릴 수 있는 이유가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짠맛, 즉 은혜의 맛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료 설명을 보면 인간이 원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는데 죄 때문에 그 형상, 그러니까 본래의 짠맛을 잃어버리고 부패하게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잃어버린 짠맛을 회복시키고 또 부패를 막기 위해서 예수님이 짠맛의 본질 그 자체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비유를 들던데 뭐 농약에 중독된 포도가 제 기능을 못하는 것처럼 죄로 오염된 인간은 스스로 회복이 안 되니까 예수님이라는 해독제, 짠맛의 근원인 꼭 필요했다는 거죠. 오직 예수님과의 관계 회복을 통해서만 이 짠맛을 되찾을 수 있다는 논리예요. 그리고 이 회복하고 유지하는 과정에서 성령님의 역할이 아주 결정적이라고 자료는 덧붙입니다. 성령님이 계속 우리를 짠맛의 근원이신 예수님께로 이렇게 이끄시고 우리 안에 머무시면서 그 맛을 잃지 않도록 도우시고 또 예수님이 하신 일을 깨닫게 하셔서 우리를 진짜 짠맛 나는 존재로 만들어 가신다는 설명이에요.
그렇군요. 우리 힘으로는 안 되지만 짠맛의 근원이신 예수님, 그리고 그분과 연결되도록 돕는 성령님을 통해서 짜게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근데 아까 제자들이 예수님 곁에 있으면서도 맛을 잃어가는 모습을 보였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어, 우리는 좀 절망적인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 자료가 여기서 아주 희망적인 메시지를 던져줘요. 그건 바로 예수님께서 그런 제자들을 절대로 버리지 않으셨다는 점이에요. 이 부분이 참 큰 위로가 되더라고요. 베드로가 주님 부인했을 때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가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으시면서 회복시켜 주셨잖아요.
네, 그렇죠.
또 의심 많던 도마에게는 직접 나타나셔서 상처까지 보여주시면서 믿음을 주셨고요. 두려워서 숨어있던 제자들에게는 평강을 선포하시고 또 실망해서 엠마오로 그냥 가던 제자들하고는 같이 걸어가시면서 말씀을 깨닫게 해주셨죠. 이렇게 주님은 맛을 잃은 것처럼 보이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계속 찾아오셔서 회복시키시는 분이라는 사실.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바로 이게 회복의 핵심 동력이라는 점을 자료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뭐 스스로 힘을 내거나 결단해서 회복된 게 아니라는 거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먼저 다가오셔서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그 짠맛을 다시 불어넣어 주시는 예수님의 그 주도적인 사랑과 능력 때문이었다는 겁니다. 여기서 좀 흥미로운 어떤 긴장과 해결을 발견할 수 있어요. 앞에서 맛을 잃으면 버려진다는 강력한 경고가 있었잖아요.
네, 있었죠.
그런데 바로 그 경고 앞에서 예수님이 찾아오신다, 함께 하신다, 즉 그분의 임재 자체가 유일한 회복의 길이라는 걸 보여준다는 점입니다.
주님이 우리 곁에 계시다는 것, 그 자체가 소망이라는 메시지죠. 이런 맥락에서 보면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뭐 심판하고 버리려고 하시는 분이 아니라 오히려 그 짠소금 용광로처럼 우리가 어떤 상태에 있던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고 짠맛을 회복시켜서 귀하게 사용하기 원하시는 그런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로 그려지고 있어요. 자료에서는 이게 하나님의 최상의 방법이고 능력이다 이렇게까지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버려지는 게 아니라 회복돼서 귀하게 쓰임받기를 원하신다. 아, 정말 큰 힘이 되는 관점이네요. 아무리 내가 맛을 잃은 소금처럼 느껴지는 그런 순간에도 예수님을 통해서 다시 짜게 만드시는 게 하나님의 마음이고 능력이다. 이런 거군요. 자, 그럼 이 모든 이야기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자료는 우리 역시 언제든 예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면 짠맛을 잃을 수 있다는 그 현실을 똑바로 보라고 조언해요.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한 세 가지 정도 결단을 제안하는데요. 첫째는 내 안에 있는 그 짠맛을 방해하는 불순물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세상과 타협하는 마음, 미움, 분노 같은 것들이요. 이런 걸 의식적으로 버리겠다, 이런 결단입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결단은 짠맛의 근원이신 주님 곁으로 매일매일 돌아가겠다 이거예요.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그분과의 관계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거죠. 세 번째는 그렇게 회복된 짠맛을 그냥 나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세상 속으로 나가서 그 맛을 드러내겠다 이런 결단입니다. 가정이나 직장, 공동체 같은 삶의 현장에서 말이죠. 이걸 조금 더 구체적인 실천으로 옮겨보면 어떨까 싶은데요. 자료의 제안을 바탕으로 좀 생각해보면 첫째는 하루에 잠시라도 좀 멈춰서서 자기 마음이랑 행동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혹시 내 안에 뭐 거짓이나 분노, 불평 아니면 세상적인 가치관 같은 게 스며들지 않았나 점검하고 또 말씀과 기도로 마음을 새롭게 하는 거죠.
하루 한 번 마음 돌아보기. 네, 좋은 시작이네요.
그리고 둘째는 주님과의 그 개인적인 관계를 위한 시간을 꾸준히 확보하는 겁니다. 뭐 예배, 묵상, 기도 같은 걸 통해서 그분하고 깊이 교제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아까도 강조했지만 짠맛이라는 게 내 노력이나 의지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오직 주님과의 그 친밀한 관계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관계의 우선순위를 두는 게 핵심입니다. 셋째는 이렇게 얻은 짠맛을 가지고 그냥 소극적으로 머물러 있지 말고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직장 동료에게는 정직함과 친절함으로, 가족에게는 사랑과 인내로, 또 이웃에게는 관심과 나눔으로 다가가는 거죠. 어떻게 보면 복음의 메시지를 삶으로 보여주는 거잖아요.
자료는 이렇게 짠맛을 내는 삶에는 자연스럽게 축복이 따른다고 말해요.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주님께 인정받고 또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데 기여하는 그런 보람 같은 거요.
네, 정말 실제적인 조언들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들여다본 이 자료, 은혜는 소금이 아니라 맛이다는 결국 소금으로 산다는 게 단순히 어떤 종교적인 정체성을 갖는 걸 넘어서는 문제라는 걸 말해주는 것 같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맛, 그러니까 그분의 성품, 능력, 사랑, 이걸 우리 삶을 통해서 세상에 보여주는 것. 네, 바로 그게 핵심이고요. 그리고 그 맛은 오직 짠맛의 근원이신 예수님과의 깊고 살아있는 관계를 통해서만 흘러나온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오늘 이 깊은 이야기에 함께 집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이 자료의 핵심 비유를 가지고 한번 여러분의 삶을 돌아볼 질문 하나를 남겨드리고 싶습니다. 소금은 부패를 막고 맛을 낸다고 했잖아요. 지금 여러분께서 계신 삶의 자리, 그게 가정이든 직장이든 어떤 모임이든 혹시 그곳에서 어떤 영적인 부패의 기운이나 관계의 맛없음 또는 무기력함 같은 걸 느끼는 영역은 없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그곳의 짠맛의 근원이신 예수님과의 더 깊은 연결을 통해서 어떤 새로운 맛, 그러니까 어떤 은혜의 맛, 어떤 긍정적인 변화와 생명력을 더할 수 있을지 조용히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